무속인들이 하면 안 되는 일이나 행동들이 있는지가 또 궁금한 부분이 있습니다.
그치, 무속인들이 뭐 안 되는 일, 뭐 이제 우리 애기들도 이제 하는 말들, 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잠자리도 안 되고, 뭐 어디를 가면 안 되고 또 뭐 신당에서 뭐 해서 울면 안 되고 뭐, 아, 진짜 너무 많은데 도둑질 안 돼. 남의 서방 뺏는 거 안 돼. 어? 그리고 뭐 내가 나온 신엄마 못 불리게 비방해 주세요. 이런 거 안 돼. 어? 이렇게 안 되는 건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안 되는 거. 그거는 무속인들도 안 돼. 아무리 신을 모시고 있어도 그런 거는 안 돼.
그럼요.
나머지는 다 돼. 왜냐면 몰라서 안 되는 게 있는 거지. 알고 나면 요령 생기잖아. 실지. 봐. 애기들 보고 신엄마들 하는 게 있어. 100일 동안 너는 기도해라. 어? 그럼 100일 동안 뭐 나오지도 못하고 뭐 핸드폰도 뺏는 신부모도 있더라고. 그게 그런데 봐. 신엄마 일을 따라갔어. 그러면 그 하루 빠지잖아? 그럼 그때부터 100일을 다시 시작할 거야? 그리 얼토당토 안 한 거 말고 도덕적으로 벗어나지 않는 일만 아니면은 안 되는 거 크게 없어. 고기 먹어도 되고 그래도 내가 몫을 잡아서 날짜를 정하지 말고 오늘부터 한 달이 걸려도 7일을 채울 건가 하는 그 기간 동안에 내가 아, 우리 할머니가 이상하게 비린내가 나서 음식을 삼가해야 되겠다. 이렇게 삼가해지는 거는 있어도 무속인들이 안 된다는 거는 거의 없어. 그래도 무속인도 사람이야.
그럼요.
일상생활 하는.
무속인이 하면 안 되는 일 있겠죠. 근데 선생님들마다 또 재량이 있어요. 그런데 내가 감당하지 못할 일은 제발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왜냐면 사람들이 가끔 점을 보다 보면 점사를 보러 오는 분들 중에 그런 게 있어요.
<laughs> 응.
우리 시엄마 좀 죽여줬으면 좋겠어요. 언제 돌아가시나요?
음.
비방 좀 해주세요. 그리고 우리 서방 좀 어떻게 해주세요. 이런 거는 정말 죽일 짓이에요. 그거는 옛날부터 어른들도 그랬어요. 무당이라는 거는 그 집에 업을 닦아주는 게 무당이지 그 사람을 뭐 우리가 뭐 비방을 하거나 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무당이 아닙니다. 우리는 신의 능력을 부리는 사람들이지 신의 능력을 이용해서 악하게 뭐 써먹고 이런 사람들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상황들이 있겠죠. 뭐 이렇게 하는데 바람이. 근데 예를 들어서 비방을 해줄 수 있는 상황도 있습니다. 뭐 다른 여자가 저희 가정을 파괴하려고 그래요. 잘 살고 있는데 우리 남편이 이렇게 해요. 그럴 때는 비방해줘야죠. 왜냐면 자식도 있고 가정을 파괴한다는데 그런 거는 신에서도 또 뭐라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한다는 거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애동제자가 되잖아요. 어느 정도 연륜이 저나 뭐 여기 선생님도 그렇지만 연륜이 됐을 때 상을 당해서 상가집을 갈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아기 때는 깨끗한 신령님들을 모시고 어쨌든 우리가 다른 집을 밝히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무리 중요한 내가 뭐 친척이 뭐 이렇게 해도 저는 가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가렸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.
참고해 주시고요.
이북굿 학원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절대 비밀 보장, 맞춤 지도 교육. 자세한 문의는 010-5654-4984 또는 010-5969-2412번으로 문자 또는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드리겠습니다.
2412 전화 주세요. 구독 구독 해주세요. 재령국사당 전화 주세요. 핸드폰 손에 쥐고 너의 번호 불러줘. 구독 구독 해주세요. 재령국사당 전화 주세요. 핸드폰.